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처음으로 일본 콜업됐을 때.
오.
왜냐면은 솔직히 말하면 난 야구를 일단 그만둔 상태였고 백수에서 내가 다시 야구를 시작해서 고양 원더스를 거쳐서 프로를 들어갔어.
음.
그것까지만 해도 감사한 일인데.
또규식.
오늘 저는 중학교 감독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뭐 제가 이번에 일을 하러 왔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어, 오사카 교류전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감사하게도 그 감독님이 제 대학교 동창이에요. 근데 알아보니까 엄청나게 강한 팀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前遅いよ。 <laughs> 元気。お前です。ちょっと挨拶お願いします。挨拶。
ヤオフレンドの大浦です。
はい。
イェイ。
<laughs> なんていうチームやったっけ、お前。
ヤオフレンド。
ヤホヤオフレンド。
ヤオ、ヤオフレンド。
야호 프렌도라는 오사카의 전국대회에서 우승을 몇 번이나 하고 정말 센 중학교 팀인데 이 중학교 팀과 한국에 있는 중학교 팀과 교류전을 어, 여름에 한번 진행해볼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감독님입니다.
えー、ヤオフレンドの中学部監督してます大浦です。
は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えっと、오라는 어, 저의 그 대학교 친구입니다. 大学時のチョンはどんな選手だった？
チョンはね、すごいバッターね。ホームラン、ホームラン、ホームラン、ホームラン、ホームラン。
あすごいわ。あ、よホームラン。
うん。
자, 참 日本人みたいな日本語使え。なんでお前外人みたいな日本語使ってんねん。
そう、お前が言うてるからな。
あ、そうやね。
お
이 이제 감독님이랑 저랑 이제 잘 연결을 해가지고 또 이번에 또 재밌는 걸 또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운동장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미쳤습니다. 일월 달에는 또 고등학교 캠프를 시작했지만 이제는 또 뭐 중학교, 초등학교 그리고 또 독립리그까지 지금 이런저런 제가 미팅을 하면서 한국 야구를 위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에 더 힘을 쓰는 또규식이 되겠습니다.
じゃあねー。
또규식.
운동장 준비를 하는 일본 중학교 선수들입니다. 자기들이 라인을 긋고 물을 뿌리며 네, 운동장 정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ガタガタやん。ちょっとええぐいやん。誰が見てもガタガタすぎるやろ。
いや、多分ファーストの方が。
あ、そうほんま？わかった。すごいね。 아, 선수들이 이렇게 직접 물 뿌리고 있습니다. 아, すごい。すごい。
오늘 이제 제가 고등학교로 가려고 교토에 왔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어, 지금 옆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얘기한 장본인입니다. 바로 전 엘지트윈스 황목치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이렇게 시작 뭐야? 갑자기 얘기도 없이.
저희 학교입니다. 야, 뭐 이연패, 뭐 하루, 여름 다 출전, 선발전 출전, 세, 어, 일본 일 등 대자 뭐 이런 거. 와, 제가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써있는데 여기가 제 고등학교 때는 고등 <laughs> 바다. 어, 아직도 한국말이 많이 써져 있는 삼 학년 교실인데 지금은 이게 책상이 많이 다 없는데 왜 그러냐면 또 공부하는 방이 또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교실이. 그런 것 때문에 없는 거니까. 일본은 한국이랑 다르게 어, 사월 달에 입학식이 있고 삼월 달에 봄방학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사용했던 교실입니다. 어, 지금도 책상이 여기 또 이만큼밖에 없는 것도 방금 말씀드린 거 그런 거랑 비슷한 거고, 한국말 말하기 대회 이런 것도 있고, 뭐 우리나라랑 그렇게 큰 차이 없어요. 뭐 일본 뭐 요즘에 잘 나가는 뭐 슬램덩크나 뭐 다이아몬드 에이스 등등등 뭐 그런 교실이랑 똑같습니다. 여기는 중학생들이나 보니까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우리 고시엔 예선전 우승, 우승 어, 이런 트로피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규식.
아, 예, 네. 깜빡, 깜빡대, 깜빡대, 깜빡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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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고시엔 나가면 이렇게 비석을 만들어 준다고 하네요. 우, 어, 이게 지금 아, 야구부 숙소입니다. 야구 숙소. 다들 알겠지만 진짜 그 만화 있죠? 일본 만화. 그 만화에 나오는 그거랑 똑같아요. 야구 숙소가.
와, 여기, 여기가 이제 뭐 한 선수의 방인데 요런 느낌으로 생겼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와, 여기 딱 위에 아래로 해놓고 요런 느낌으로. 아, 진짜 딱 일본 숙소다. 거의 저 때도 그랬지만 이 인 일 실로 숙소를 많이 사용했거든요. 정말로 그냥 침대 두 개 들어가고 자기 개인 짐 넣으면 그리고 뭐 더 이상 갈 수 없는. 진짜 일본 그 진짜 만화 진짜 그거랑 똑같아. 자기들 개인 이제 뭐 샴, 뭐 세면도구 같은 거를 이제 놔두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세탁기. 아, 다 이렇게 세탁기가 한 대 한 대 있고. 아, 옛날에 어렸을 때 이 세탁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전쟁한다고 진짜 힘들었는데, 와, 이제는 치승 형과 우리 고등학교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토에 있으면서 치승 형이랑 또 이제 만날 기회가 생겼고, 뭐 치승 형이랑 워낙 사이가 또 깊기 때문에 치승 형을 만나러 왔습니다.
또규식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목치승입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요. 뭐 오늘 오랜만에 규식이 만나서 즐겁게 얘기하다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치승 형은 지금 일본에서 생활을 한 지가 지금 한 오, 육 년 됐나요, 형이?
그 정도 됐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치승 형이 갑작스러운 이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 전막에 대해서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인어른이 계셨는데 장인어른이 몸이 많이 안 좋으셨는데 딸이 하나뿐이라서 장인어른이 하는 일을 다음 사람이 물려받아야 되는데 이제 없었지.
네, 맞아.
어떻게 할까 나도 고민을 하다가 와이프도 일본에 가서 어머님이랑 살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하고 하니까 오케이. 만약에 나 혼자였으면 당연히 야구를 했겠지만 가족을 생각하면은 내 꿈만 이렇게 달릴 순 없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내가 야구를 그만두고 내가 장인어른의 가업을 이어받겠다 해서 이렇게 야구를 은퇴하게 됐고 이제 일본으로 오게 된 거야.
아. 그럼 정확히 이제 하고 계시는 일이 무엇인지 되게 궁금하신 분들 많거든요.
내가 하고 있는 건 이제 예를 들어 전통공예라고 하는
정말 일본 특유의 그 공예를 이제 이 대째 물려받아가지고 형이 하는 거잖아.
벤토 고개.
형이 살고 있는 게 교토야. 옛날 또 수도가 교토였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 그 공, 공예, 문화, 유적지 이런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걸로 많이 즐기러 오시는, 뭐 수학여행도 많이 오고.
전국에서 교토로 수학여행이 가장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학여행을 오면은 이제 학생들이 체험, 체험 학습을 할 거 아니야.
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체험 학습.
모두 알다시피 치승 형의 전매 특허가 막 진심인 야구, 내 몸의 백 퍼센트를 다 써서 하는 플레이, 요런 게 굉장히 많이 비춰졌잖아요. 뭐 황목치승 이퀄 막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선수할 때 아, 이 순간은 되게 나한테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다 라고 하는 걸 좀 뭐 하나 꼽자면.
몇 개 있긴 한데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처음으로 일 군 콜업됐을 때.
오.
왜냐면은 솔직히 말하면 난 야구를 일단 그만둔 상태였고 백수에서 당구장 알바하던 내가 다시 야구를 시작해서 고양 원더스를 거쳐서 프로를 들어갔어.
오. 음.
그것까지만 해도 감사한 일인데 일 군 콜업까지 됐다? 이 꿈 같은 일이잖아.
그쵸.
당구장 알바, 공, 당구장 공 닦는 애가 야구 치고 있고 거기다 일 군 올라갔으니까 얼마나 꿈 같은 현실이겠냐.
<laughs> 야구공을 치고 있으니. 맞아. 나는 또 그 중에서 형한테 기억나는 게 언젠지 모르는데 형이 대주자였는데 아마 가을 야구였을 거야. 진짜 긴박한 상황이었는데 형이 도루를 했어. 기억나?
기아랑 했지.
어, 이거였나?
어, 맞아.
그죠? 나는 우와 타이밍 죽었다. 왜냐 형이 살짝 늦었어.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임창용 선배님이 추세가 있었거든.
음. 음, 음.
근데 그때 당시 어떻게 했냐면 선발 투수든 중간 투수든 마무리 투수든 나는 퀵을 다 쟀어.
그쵸, 있죠, 그런 거 이제.
공책에다가 몇 초 몇 초 다 쟀고 추세, 추세도 무조건 봤어.
오.
나는 그때 인정을 했거든. 난 선발로 뛰기에는 좀 부족한 실력이다라고 인정했고 구단에서도 나를 대주자, 대수비로 이렇게 써주시니까 그럼 여기서 한번 내가 일 순위가 돼보자 라는 생각으로 난 준비를 했었어.
음. 음. 음.
그때 당시.
음.
그 중요한 상황에서 난 대주도 난 주자로 나를 갔다는 생각을 준비를 했었지.
음.
근데 그때 당시 종상 선배님이 형이 안타를 쳐서 내가 대주자 나갔어.
음.
일 구가 도루 사인이었지.
어.
난 쿠세만 보고 있었던 거야. 그때 당시 김창룡 선배님이 그 쿠세를 많이 안 하고 적게 한 거야.
어, 진짜.
난 그것만 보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스타트가 늦었어.
어. 어. 음.
늦은 거는 둘째치고 일단 뛰었으니까 살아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뛰었지. 뛰었는데 이제 슬라이딩을 하는데 보이잖아. 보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느낌상 뭔가 아웃될 것 같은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아, 늦었다. 그치, 완전 있지.
어, 느낌이라는 게 있으니까 내가 의도해서 뺀 건 아니고 어, 몸이 자연스럽게 살아야겠다는 그 마음이 컸던 거야.
몸이 자연스럽게 가서. 와.
왜냐면 진짜로 항상 얘기하는 게 그게 일 점 오 분 같은 경우는 한순간 한순간이 승부거든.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못하면 이제 이 군 갈 수도 있겠구나 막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죽으면 나도 죽기 때문에 나 죽잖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자 해가지고 몸이 그래서 반응해서
어, 나는 그게 진짜 아직도 생각, 왜냐면 상황이 되게 중요한 상황이었고, 어, 뭐, 어, 진짜.
그 영 대 영에서 말이었고
오케이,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한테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면.
이렇게 다시 저를 이렇게 아직까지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국 가서 야구장도 찾아가 보고 싶고 이제 팬분들도 오랜만에 만나보고 싶고 하니까 팬분들이 건강만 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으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규식 채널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갈게요. 고마워요.